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2월 1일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국내 확진 환자가 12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성남시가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전방위적인 대응책을 마련해 시행에 나섰다고 지난달 31일 밝혔습니다. 성남시는 공무원 870명을 모니터링 전담 인력으로 편성해 증상자 발생 시 체온 등 건강 상태를 하루 2차례씩 전화 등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성남시 내 유증상자는 4명이었으나 모두 격리 해제됐고 자가격리자 5명, 능동감시 대상자 9명 등으로 아직 확진 환자는 없습니다. 또한 관공서 등에 손소독제 1만 개를 비치하고 시민들에게 마스크 15만 개를 배부하며 산하기관과 단체에 각종 행사나 집회를 자제하도록 권고하는 공문을 보냅니다. 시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경로당, 어린이집을 비롯한 다중이용시설 1,510곳에 감염병 예방수칙을 안내했고 예방 홍보반을 성남시 공무원과 소비자식품위생감시원으로 구성해 음식점과 숙박업소 12,500곳에 예방 안내를 진행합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국내 2차 감염자가 발생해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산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서 확산 방지를 위해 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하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 김현수였습니다.